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짐입니다. 아, 시드니 어, 원정을 다녀와가지고 에, 감사의 영상과 그 다음에 복귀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에, 이제 저희가 실제로 시드니에 가서 에, 어, 트랙을 타고 놀았던 멋진 영상들을 어, 올려보려고 합니다. 우선 아, 칠월 사일날 제가 출발했고요. 어, 저희 형님들이랑 예, 마크, 종, 저 뭐야, 저기 뭐야, 우리 슈퍼샤이 존까지 해가지고, 예, 먼저 저 빼고, 예, <laughs> 저 빼고 칠월 삼일날 먼저 내려갔습니다. 왜냐면 이제 시드니 팀이랑 원래 만나려고 했던 일정은 칠월 오일날 만나기로 했어요. 칠월 오일날 만나기로 했는데 뭐 확, 뭐 결과적으로는 금요일날 못 만나고 칠월 육일날 만나게 됐고요. 예, 그걸 알게 돼가지고, 예, 저 같은 경우에도 열두 시간을, 예, 오베론이라는 지역까지 열두 시간을 한 큐에 <laughs> 어, 새벽 뭐 세 시나 네 시에 출발해가지고 그쪽에, 그 지역에 도착을 했을 때 저녁 뭐 여덟 시 뭐 이렇게 도착하려고 생각을 했는데, 아, 어렵더라고요. 이제는, 예, 어렵더라고요. 이게 한 큐에 막 열두 시간씩 운전하는 거는 어려워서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 저 빼고 나머지 이제 우리 카일 형님, 디제이 형님, 뭐, 뭐, 저기 뭐야, 빅브라더 존 형님, 그 다음에 슈퍼샤이 존이랑 그다음에 마크가 함께 먼저 내려갔습니다. 칠월 삼일 날. 그래서 콥스하버라는 지역에서 하룻밤을 자고, 예, 그리고 칠월 사일 날 제가 콥스하버에 이제 점심쯤에 도착을 하면 같이 내려가서 뉴캐슬에서 하룻밤 더 자고, 그 다음날 벙글보리 저 campground 시드니에 있는 곳에서, 어, 시드니 팀이랑 합류를 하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계획은 계획일 뿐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 예, 그렇게 되는 거죠. 예, 제가 이제 칠월 사일 아침에 출발을 하려고 하는데, 뭐, 이렇게 뭐, 애들 데리고 가고, 그 다음에 제 아는 후배, 제까지 이제 골코에서 픽업을 하려다 보니까 늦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콥스하버에 있는, 먼저 가 있는 분들께서 아침에 일어나서 할 거 없으니까 뭐 합니까? 아, 가자! 그래서 먼저 출발하더라고요. 먼저 출발을 해가지고 이제 뉴캐슬로 내려가고 있었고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콥스하버 거의 이제 다 와가지고 이제 얘기를 하니까는 이제 먼저 간 팀들은, 아, 내려가는 김에 뭐 하루를 쉬냐, 한 큐에 가자, 오베론까지 해가지고, 아, 내려가신 분들은 한 여덟 시간을, 예, 더 이제 그날 칠월 사일날 운전해가지고 오베론이라는 campground까지 갔고요. 저 같은 경우에도 그날 한 여덟 시간? 예, 여덟 시간 맞나? 예, 여덟 시간 정도를 운전해가지고, 예, 뉴캐슬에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어두워져가지고 더 이상 진행은 어려울 것 같아서, 어, 뉴캐슬에 있는 벨몬트라는 지역에 아주 깨끗한, 예, 캠핑장이 있더라고요. 거기서 하룻밤을 묵었습니다. 아, 굉장히 벨몬트, 아, 좋은 동네더라고요. 뭐 요트도 있고, 예, 아주 좋은 동네였어요. 아주 깨끗한 데서 묵는 동안에, 아, 다음날 이제 칠월 오일날, 예, 이제 출발하려고 하니까 먼저 간 팀들이 연락이 옵니다. 아, 우리는 캠핑장을 옮기겠다. 그러니까 왜 무슨 일이냐 했더니만 <laughs> 너무 춥대요. 너무 춥대. 아, 간 밤에 새벽에 한 새벽, 어, 영하 한 이 도? 삼 도까지 아마 떨어졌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밤에는 막 눈은 아니지만 진눈, 진눈깨비 있잖아요. 네, 호주 와가지고 그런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브리즈번은 따뜻하니까요. <laughs> 그래서 그거를 받고 이제 브리즈번에 이 우리 이 따뜻한 트로피칼 아일랜드에 사신 분들께서 시드니에 칼바람을 맞고서 아, 여긴 아니다. 그리고 오베르라 지역이 아, 무료 캠핑장이고 그 다음에 따뜻한 샤워도 되는 지역이었는데 이게 무료다 보니까 시설 관리가 제대로 안 돼가지고 화장실부터 해가지고 샤워장이 다 아, 뭐 하수구가 막혀가지고 예, close가 돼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 먼저 간 팀들이, 브리즈번 팀들이 레이크 릴리라는 이렇게 댐 있는 캠핑장으로 옮긴다고 해가지고 저 또한 벨몬트라는 지역에서, 예, 그쪽으로 이제 이동을 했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그 캠핑장에서 만난 거는 오후 한 두 시? 예, 오후 두 시 정도에 예, 만나서 뭐, 뭐 이렇게 저희 텐트도 치고 뭐 간단하게 라면 먹고 요기할 것 하고 나서 이제 아, 칠월 육일 날 벙글보리 캠핑장에서 만나기로 했으니까 사전 답사 겸 온 김에, 어, 산도 한번 보자 해가지고 출발을 했습니다. 출발했는데, 예, 아이고, 가는 날이, 예, 장날이죠. 예, 출발해가지고 이제 입구까지 갔는데 길을 막아놨더라고요. 아, 길을 막아놨어요. 음, 어떻게 하나. 그래서 그거를 보니까는, 아, 비가 많이 오고 길이 이제 많이 유실이 돼가지고 위험하기 때문에 길을 다시 정비한다고 해가지고 길을 막아놨어요. 그래서 그 안내편을 보니까는, 어, 저희가 딱 가는 날 <laughs> 칠월 오, 육, 칠 닫히더라고요. 아, 그러면은 어떻게 하나 봤더니만 이제 우회도로 alternate way가 있어서, 아, 그쪽인 이 지그재그 스테이션 올드 벨 라인, 예, 로드로, 예, 이동을 했습니다. 이동을 하는 길에 이제 뭐 이제 시드니 뭐 포윌 드라이브 시드니 캡틴 형님께서 알려주신 뭐 레인저 트랙 뭐 여러 가지 트랙이 있어가지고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우리 슈퍼 샤이 존, 예, 부끄럼쟁이 존이 쭉 가다가 갑자기 멈추더니만, 아, 여기도 빡센 데가 있는데요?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이제 그 내비 중에 new track이라는 그 오프로드 전용 트랙이 있어요. 거기 보면은 색깔별로 나와줍니다. 뭐 초록색, 노란색 뭐 이렇게 나와지는데, 잠시만요. 색, 뭐 레, 까, 빨간색, 검정색 뭐 이렇게 나눠, 나눠집니다. 이제 색깔별로 이제 레벨이 나눠지는데, 빨간색, 검정색이 아마 제일 좀 하드한 코스였거든요. 그래서 우리 슈퍼 샤이 존님께서, 예, 부끄럼쟁이 존이 빨간색 트랙을 지나가다 탁 걸은 거예요. 그래서 야, 여기 빨간색 트랙 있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 하고서 이제 저희가 원래 가려던 그 이제 벙글보리 라인 말고 중간에 그쪽으로 들어갔어요. 들어가가지고 트랙을 탈 준비를 하면서 바퀴에 바람을 빼는데, 아, 손가락 너무 시렵더라고요. 와, 손, 진짜 너무 춥더라고요. 이게 따뜻한 데 있다가 이제 추운 지방으로, 추운 데로 가니까, 아, 어쨌든 이게 바람을 빼고 이제 준비를 하니까 오후 세 시야. 예.
어우, 추워, 씨.
세 시 반인가? 뭐 그렇게 됐어요. 이제 곧 있으면 해가 지겠죠. 어찌됐든 왔으니까 한번 타자 해가지고 가려고 하는데 어디로 갈지 모르니까요. 이제 다들 우물쭈물 우물쭈물 하고 있었는데, 우리 슈퍼 샤이 존, 예, 운전대를 잡으면, 예, 마초남으로 바뀝니다. <laughs> 어, 가만히 있다가, 아, 잠시만요. 아, 네. 아, 이게, 아, 어디까지 얘기했죠? <laughs> 아, 이게, 아, 이거 은근히 이게, 그 뭐라 그래야 되냐, 압박감? 예, pressure? 예, 그게 있네요. 예. <laughs> 제가, 제가 이제 브리즈번 오프로드 쪽에서 홍보를 담당하다 보니까, 예, 시드니 갔다 와가지고, 예, 영상을, 어, 은근히 은연중에 업로드 안 하냐? <laughs> 이렇게, 어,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예, 예, 지금 뭐 낮이든 밤이든 영상 올릴 생각만 하고 있고요. 예, <laughs> 그래서 아까 하던 얘기를 마저 하자면, 예, 그렇게 우물쭈물 하고 있는데, 이제 그 우리, 예, 슈퍼 샤이, 어, 존 레인저 존이 안 갑니까 하고서 이제 유에프에이치 이제 무전기로 때, 무전을 때리더라고요. 다들 이제 가만히 있으니까 훅 가더라고요. <laughs> 자기가 먼저 훅 가요. 보통은 이 친구가 제일 먼저 이렇게 선빵을 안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먼저 앞잡이를 안 하는데, 이유가 뭐냐면, 아, 얼굴도 잘생겼고, 예, 피부도 좋고, 그래가지고 뭐 저랑 같은 나이지만, 예, 둘이 같이 있으면 항상 그 친구를 저보다 <laughs> 어리게 보더라고요. 하지만 신은 <laughs> 모든 걸 다 주지 않았습니다. 예, 그 친구는, 아, 시력이 안 좋습니다. 시력이 안 좋아서 항상 먼저 가면, 예, 어디 뭐 또락에 빠져 있더라고요. 아이고야.
예, 운전 중이라서, 예, <laughs> 카메라가 아, 떨어졌는데 그걸 또 다시 mounting하고 다시, 예, 얘기를 이어나가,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예. 아, 신은 공평합니다. 예, 동안 얼굴을 줬지만, 아, 눈이, 시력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먼저 가게 되면 이런, 예, 트랙을 이상한 데 타가지고 또락에 빠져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또 먼저 가길래 따라갔죠? 따라갔는데 갑자기 차가 쿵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laughs> 하고 봤는데, 아, 얘가 차가 이제 뭐 이제 막 flex가 많이 나오고 하니까 뭐 우리한테 뭔가 보여주고 싶어서 저랬나? 하고 있는데 이제 기다렸죠. 이제 앞에 안 가길래 그 무전이 오더라고요. 도와줘! <laughs> 도와줘! 이러더라고요. 아, 역시나, 예, 역시나, 예, 또락이 빠졌더라고요. 예, 그래서 가서 봤더니 이게 길만 잘 탔으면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콘, 콘, 어, 코스였는데, 예, 그렇게. 근데 이제 얘, 이게 또 그, 저 레인저, 그 지금 우리 <laughs> 최종, 최종 병기 레인저니까 이게 가능했던 거지, 일반 차였으면 이렇게 완전 앞으로 꼬꾸라지던지 아니면 이제 씨브이 쪽이 완전 박살이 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차가 원체 flex가 잘 나오니까 앞바퀴가 떨어지는데도 불구하고 앞바퀴를 최대한 땅바닥에 잡았고, 그 다음에 뒷바퀴가 또 최대한 꺾어져가지고 충격을, 어, 많이 안 받았어요. 다행히 그래가지고 데미지는 없었고요. 앞에 가가지고 이제 길을 잘 가이드를 해가지고 뺐습니다. 빼고 나니까 이거 딱 보니까 어, 이게 또 빨간색 코스라고, 어, new track 빨간색 코스라고, 어, 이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야, 한번 타보자 해가지고 우리 디제이 형님이 그걸 탔습니다. 아주 그냥 정코스, 예, 정코스를 타가지고 전혀 문제없이 지나가는데 <laughs> 옆에 나무가 쓰러져 있었죠. 예, 그 나무가 다 지나갔는데 이거 지프 랭글러의 단점이 뭡니까? 맨 마지막에 그 테일 라이트가 살짝 삐져나와 있어요. 살짝 삐져나와 있는데 그게 나무에 닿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더 가면 테일 라이트가 우리 이제 병 따게 병 따듯이 뚝 빠질 것 같아요. 그래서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윈치를 갖고 와가지고 이제 나무를 걸어가지고 이제 구십 도 앵글을 만들어서 윈치로 땡-, 땡기면서 앞으로 조금씩 밀면서 그 나무를 피해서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아, 이 코스는, 어, 다 타기로 했으니까는 제가 이제 전기톱을 갖고 와가지고 나무를 자릅니다. 근데 나무를 다 자르지 않습니다. 왜냐면 다 자르면 재미가 없으니까요. <laughs> 그래서 그 살짝 그 엣지만, 엣지만 살짝 잘랐어요. 이렇게, 어, 이 쫄깃쫄깃한 그 마음을 느끼기 위해서 그 엣지만 살짝 잘라가지고, 네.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어, 빅 브라더 존 슈퍼나바라가 탔고요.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그 트랙을 탔습니다. 타고 나서 마지막으로 우리 카일 형님 프라도, 예, 이 차는 아직 세팅이 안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우회도로로 옆으로 이렇게 돌려가지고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나서부터 이제 저랑 같이 온 후배 잭이, 아, 형, 나 한 번만 타보게 <laughs> 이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니 골코에서 또 데려왔는데 한번 태워달라는데 그래 한번 네가 운전해봐라 해가지고 그 친구를 태워줬습니다. 이 친구 태워주다니까 아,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예. 어, 이런 경우 처음이라고. 아, 자기는 운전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 이거 느낌이 다르다고. 아, 그래서 뭐 자기 이 취미에 빠질 것 같다고 하면서 어, 너무 즐거웠었고요. 이제 저희가 이제 늦게, 늦게 이제 트랙을 타다 보니까 어두워졌죠. 벌써 어두워지면서 이제 그 코스를 계속 나가는데 이제 가면 갈수록 코스가 울퉁불퉁 막 이제 각 있고 이렇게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맨 마지막에는 이제 잭을, 어, 제 후배 잭을, 야, 너 안 되겠다. 이 트랙은 좀 빡세다. 너 내려라. <laughs> 내가 운전해야겠다. 해가지고 차를 바꿔서 봤더니, 아, 역시 차는 <laughs> 남한테 빌려주는 게 아니었어요. 뭐 경고등이 많이 떠있더라고요, 차 안에. <laughs> 뭐 엔진 오일, 예, high temperature 떠 있었고, 그 다음에 뭐 oil gauge low 해가지고 완전 비-, 각이 틀어져 있었고, 그거야 뭐 차가 이제 뒤집어지니까 그렇게 돼, 돼 있는 상태였고요. 어찌됐든 간 이거를 제가 이제 프레저 때 한번 겪어봤기 때문에 지금 시동을 끄면 이건 다시 시동이 안 켜진다. 한 십에서 십오 분 동안. 근데 비가 오기 때문에, 예, 약간의, 예, 약간 공회전을 돌리면서 약간 이제 예열, 예열이 아니죠. 이제 쿨링을 하고, 그리고 나서 트랙을 타고 다 같이 트랙을 올라갔고요. 예, 이렇게, 이렇게 이제 올라가서 이제 쭉 올라가서 이제 더 트랙을 더 갈 수 있었는데 삼거리에서, 예, 이제, 이제 너무 어두워졌다. 그래서 어, 메인 로드로 올라왔습니다. 그쪽으로 올라와서 이제 뭐 이제 준비를 하고 밖에 바람도 넣고요. 그 다음에 캠핑장으로, 캠핑장으로 돌아왔습니다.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고, 아, 블루마운틴 명산입니다. 명산이고, 예, 돌산이고 너무 즐거웠는데 너무 추웠어요. 와, 춥더라 진짜. 아, 진짜. 야, 이게, 예, 브리즈번 촌놈이, <laughs> 예, 시드니 내려와가지고, 아, 예, 어, 너무 추웠어요, 진짜. 예. 어찌됐든간 그렇게 해가지고 칠월 오일, 예, 금요일날, 예, 그렇게 잠깐의 코스를 탔습니다. 타고 나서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메인, 예, 메인 데이죠. 시드니 팀과 브리즈번 팀이 만나는 날이었기 때문에 아침부터 정비를 하고 만나러 갑니다. 이 영상은 다음 편에, <laughs> 다음 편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항상 마지막에는 이런 말을 하죠. 음, 명언입니다. 아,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끝!